성승아와 함께하는 영화탐구 시간, 성승아의 영화탐구 시간을 시작합니다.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송승아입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제가 아나운서를 하게 됐는데요. 저는 오늘도 애니메이션 영화를 준비해왔습니다. 바로 날씨아이인데요. 정말 많은 이야기가 있는 영화라 즐겁게 봤던 영화인데요. 먼저 노래 듣고 오겠습니다. 자, 노래 듣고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화 날씨아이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그치지 않던 어느 여름날, 가출소년 호다카는 수상한 잡지사에 취직하게 되고 비밀스러운 소녀 히나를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지금부터 하늘이 맑아질 거야. 그녀의 기도에 거짓말같이 빗줄기는 멈추고 사람들의 얼굴에 환한 빛이 내려옵니다. 신기해. 날씨 하나에 사람들의 감정이 이렇게나 움직이다니. 하지만 맑음 뒤 흐림이 찾아오듯 두 사람은 엄청난 세계의 비밀을 마주하게 되는데, 흐리기만 했던 세상이 빛나기 시작하고 그 끝에는 네가 있었다. 정말 누가 뒷내용이 궁금해지는 흥미진진하게 볼 수 있는 영화 같습니다. 이상 영화 소개였고요. 오는 십일월 삼십일에 복지대의 두 번째 축제라고 부를 수도 있는 복지대의 꽃 한울제가 시작이 됩니다. 이번 신방제에는 여러가지 신문방송부를 알릴 수 있는 체험 부스와 복지대 학생이라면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먹거리 부스까지 여러가지 즐길거리에 마지막 버스킹 공연과 복지대 여러분들의 장기자랑까지 있으니 학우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소식 전해드리며 물러나겠습니다. 저는 작가 겸 아나운서 성승아, 엔지니어 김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